수술실 C-arm 방사선 간호사는 얼마나 노출될까? 막연한 불안 말고 기준과 숫자로 정리해봤습니다. 수술실에서 C-arm을 사용하는 날이면 한 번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거 계속 맞아도 괜찮은 걸까? 의사보다 우리가 더 가까이 있는 거 아닌가? 임신하면 진짜 위험한 거야? 실제 기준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간호사는 어느 정도 노출되는지, 무엇을 지키면 안전한지. 방사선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불안합니다. 일반적인 수술실 환경에서 기본적인 방사선 보호 원칙을 지키고 있다면 간호사의 방사선 노출은 허용 기준 이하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다만 어디에 서 있느냐, 얼마나 자주 참여하느냐, 차폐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 차이는 분명히 생깁니다. 간호사가 방사선을 더 불안해하는 이유, 사실 꽤 명확합니다. 첫째, 누적 노출. 하루 한 번이 아니라 거의 매일 반복됩니다. 둘째, 위치 문제. 간호사는 환자 가까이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셋째, 정보 부족. 방사선 교육은 의사기사 중심으로 이뤄집니다. 넷째, 임신 이슈. 가임기 임신 간호사에게 방사선은 더 민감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간호사들은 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. 도대체 얼마나 맞는 걸까? 국제 기준은 ICRP 국제방사선방호위원회 권고안을 따릅니다. 직업적 방사선 노출 허용 기준, 일반 방사선 작업자 연간 이십 밀리시버트 오 년 평균, 단일 연도 최대 오십 밀리시버트 미만, 임신 중 태아 기준, 임신 기간 전체 일 밀리시버트 이하. 이 기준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설정된 값입니다. 그렇다면 실제 수술실 간호사는 얼마나 노출될까? 연구와 병원 측정 자료를 보면 대부분 기준보다 훨씬 낮습니다. C-arm 수술 일 회 참여 약 영 점 영일영 오 밀리시버트, 연간 누적 노출량 일반 근무 일 밀리시버트 미만인 경우가 많습니다. 단, 보호구를 안 입거나 튜브 가까이 오래 서 있으면 노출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납치마 착용, 거리 유지, 조사 시간 최소화. 이 기본 원칙만 지켜도 연간 허용 기준을 넘는 경우는 드뭅니다. 방사선은 막연히 무서워할 대상이 아니라 기준을 알고 관리해야 할 직업적 위험 요소입니다. 알면 줄일 수 있고 모르면 불안만 커집니다. 수술실 간호사를 위한 현실적인 방사선 이야기, HeadNurse입니다.